플랑, 프랑스 전통 디저트, 프렌치 스타일의 커스터드 타르트입니다. Pâte brisée 만들기. 차가운 강력분과 박력분은 체를 칩니다. 푸드프로세서에 채를 친 가루와 일 센티미터 깍두경으로 자른 차가운 버터를 넣고 오 회 정도 갈아 샤브라쥬 합니다. 차가운 우유, 소금, 노른자 섞은 것을 이에 넣어 카드로 섞어줍니다. 반죽을 차가운 대리석이나 바닥에 올려줍니다. 겹겹이 쌓으면서 수분이 전체적으로 전달되도록 반죽합니다. 랩에 싸서 냉장고에 넣고 열두 시간 이상 휴지시킵니다. 틀 한 개당 이백이십 그램의 반죽을 약 삼 밀리미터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로 밀어 편 다음 포크로 피케한 후 틀에 팬닝합니다. 종이 호일을 깔고 누름돌을 얹어줍니다. 백팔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삼십 분간 구워줍니다. 누름돌을 빼고 십 분을 더 구워줍니다. 달걀물을 바르고 이 분 더 굽습니다. 아파레이유 만들기. 우유, 생크림, 샤워크림, 바닐라 익스트랙을 냄비에 넣고 가열합니다. 냄비 주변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끄고 뚜껑을 덮어 오 분간 그대로 두어 향을 냅니다. 달걀 노른자와 설탕을 넣고 거품을 낸 다음 채친 콘스탄치를 넣고 섞어줍니다. 끓인 우유를 두 번에 나눠 넣으며 섞은 후 냄비에 다시 넣고 가열합니다.
거품기로 섞어주면서 삼, 사 분 정도 끓여 윤기가 나기 시작하면 불을 끄고 볼에 옮겨 담습니다. 얼음물이 담긴 볼에 올려놓고 고무주걱으로 저어가며 삼십오 도까지 식혀줍니다. 생크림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거품을 낸 후 섞어줍니다. 플랑 굽기. 구워진 pâte brisé에 아파레유를 부은 후 윗면을 고르게 하여 이백 도로 예열된 오븐에 넣고 이십 분간 굽습니다. 윗불 이백삼십 도, 아랫불 이백 도로 놓고 십 분간 더 구워줍니다. 오븐에서 꺼내 물뿌리개로 물을 뿌려준 뒤 식힘망에 올려놓습니다. 오 분 후에 틀을 빼고 식힙니다. 표면에 키친타올을 올려 건조를 방지합니다. 플랑이 완성되었습니다.